골프는 참 어떤 사람들이 잘 치냐면요, 유연하지만 순발력이 있고 순발력이 있으면서 힘을 모아서 파워를 넣을 수 있고, 이런 사람들이 잘 칩니다. 근데 본인이 생각할 때 굉장히 내가 몸이 뻣뻣한 사람들이 있어요. 뻣뻣한 분들이 참 골프 치기 힘들어요.
프로밸런스 올인원.
골프 스윙이란 게 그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야구 투구 동작하고 비슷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투수가 와인드업해서 허리를 뻗고 하체를 뻗고 공을 빡 던지듯이 골프 스윙도 백스윙을 해서 몸을 잘 꽈서 허리를 밀고 나가서 팔을 던지고 그리고 피니시까지 가야 되는데, 이게 잘 똑같은 동작을 하는데 온몸이 막 힘들고 숨차고 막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몸이 뻣뻣한 사람들이죠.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나는 스윙이 너무 뻣뻣해가지고 아, 어깨 턴 하라는데 골반 턴 하라는데 이거 정말 안 되는 분들 있잖아요. 뭘 해야 될까요? 스트레칭을 해야 됩니다.
프로밸런스 올인원.
겨울 동안에 얼마나 좋아요. 겨울 동안에 이제 헬스장도 많이 가서 근육을 키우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효율적인 골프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몸이 유연해야 된다. 한 삼십 년이 넘은 것 같아요. 아침마다 스트레칭을 한 십 분 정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눈 뜨면 해요. 그 중에 꼭 빠지지 않게 하는 스트레칭 중에 하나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냥 누워서 이거, 이 스트레칭 많이 하잖아요. 다리 벌리고, 어, 하체, 그 오른쪽 누군가가 이렇게 처음에 잘 안 되면은 눌러주면 더 좋고요. 어, 시원하다. 요 스트레칭. 그리고 반대쪽으로 이쪽으로 스트레칭하고, 이게 골반하고 상체하고 분리를 시켜주는 거잖아요. 처음에 내가 어디까지 안 가고 너무 힘들고 그렇다 그래도 이거를 매일 반복을 하면은 조금씩 몸이 늘어나기 시작하잖아요. 이거 골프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좋은 스트레칭이에요. 그거 외에도 뭐 저희가 그 겨울 골프 할 때 뭐 어떤 어떤 스트레칭 해라 이런 거 말씀드린 거 다 참고하시면 좋고, 요거 하고, 그리고 내가 백스윙 할 때 회전이 잘 안 된다. 지금 정도 스트레칭만 하더라도 충분히 이제, 어, 회전하기는 훨씬 좋을 텐데 잘 안 된다 하는 분들 저 벽 같은 거에 서서, 이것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것도 저 골프 피트니스에 많이 나오는 스트레칭이에요. 앞에 보고 벽 짚고 앞에 보고 벽 찍고. 그러니까 이거 하다 보면은 어느 한쪽으로 돌 때 조금 더 몸이 부담스러운 부분 쪽으로 몸이 덜 돌아가는 거예요. 뒤에 벽 찍고 이렇게 돌고 이렇게 찍고. 지금 제가 해보니까 이쪽으로 돌 때 왼쪽 날개가 조금 더 당겨요. 그러면 아, 이쪽이 스트레칭이 더 필요한 거죠. 어깨 회전이 도저히 안 돼서 뒤에 벽을 내가 한 손으로 닿기도 힘들다, 이런 분들은 뭐라 그랬죠? 백스윙 할 때 왼발 금치 들어도 된다 그랬잖아요. 왼발 금치 들고서 자꾸 해보세요. 몸이 이렇게 자꾸 돌아가는 거를 자꾸 연습을 해야지. 왼발 오른발 들어도 되니까요. 가급적이면 나중에는 이제 붙여놓고 하시고, 요런 연습을 자꾸 해야지 몸이 회전하는 법을 몸이 익히게 돼요. 제가 이 골프 피트니스 강사가 아닌데요. 전문 그 골프 피트니스 강사들이 많잖아요, 요즘. 그런 사람들이 보면은 어, 갑자기 왜 우리 영역을 침범하지 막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제일 그 중에서 제일 기초적인 것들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는 내가 몸의 유연성이 많이 떨어지고 골반도 뻣뻣하고 회전이 안 좋다, 그런 분들 집에서 무릎 꿇고 맨손으로 스윙해도 돼요. 뭐 공간이 있으면 클럽 들고 해도 되고, 근데 양손으로 그냥 허리 높이에서 회전하고, 이거를 하면은 하체가 어느 정도 무릎이 붙어 있으니까 하체가 같이 돌지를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최, 이거는 가동 범위가 훨씬 작죠. 그러니까 하체는 최대한 따라 돌라 그래도 어느 정도밖에 못 돌 거고, 그러니까 최대한 하체도 골반도 같이 돌려주는 거예요. 돌고 그리고 돌고. 그러니까 이 연습을 매일매일 한번 해보세요. 중심은 잘 센터 잡아놓고 돌고 돌고. 조금 더 한다 그러면은 아래쪽을 보고 상체를 약간 꺾고 돌고 돌고. 가끔 그 트릭 샷 하는 사람들, 아, 집에서 공은 못 치겠구나. 그리고 연습장에 갑자기 이렇게 무릎 꿇고 다른 타석의 사람들이 보면 뭐야 이럴 수 있으니까 연습장에서는 하지 마시고 집에서 이런 연습 많이 하시면 좋아요. 괜히 클럽 들고 하다가 다른 사람들 다칠 수 있으니까 이거 맨손으로만, 이거를 아마 조금 serious하게 골프 연습하시는 분들 이 스윙 한 백 개만 해보세요. 매일. 그러면은 본인도 모르게 가동 범위가 조금씩 더 커지는 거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만큼 내 회전이 좋아지고 내 몸이 많이 유연해지는 겁니다. 이거 외에도 사실 뭐, 아, 우리 채널에 나왔던 그 황명중 트레이너 있잖아요. 지엠씨로 기억하는데 그 유튜브 채널, 그 안에 들어가서 보면은 많은 연습들이 또 이제 올라와 있어요. 그런 것들 많이 참고하셔도 좋고, 그러니까 제가 오늘 그 말씀드릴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일단 내 몸이 유연성이 떨어지고 순발력이 없으면은 그러면 남들보다 훨씬 큰 핸디캡이에요. 겨울 동안에 요 헬스도 적당히 하시면서 지금 같은 스트레칭을 많이 하시면 좋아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서 내가 언제까지 하겠다 이게 아니고 앞으로 내가 죽을 때까지 이런 스트레칭을 매일 하겠다. 거기다가 뭐 조금 더 가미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매일 아침에 그 몇 분이니까 하루에 한 십 분씩만 투자해가지고 요 스트레칭만 한다 그래도 골프 게임이 훨씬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